깨어있는 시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브리핑, 깨알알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디어 오늘 민동기 기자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첫 출연이세요.
네.
텔레비전 자주 하십니까?
티비 출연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언제 보고 처음이세요? 팔십팔 년 올림픽 이후 처음.
몇 년 <laughs> 이명박 정권 들어서기 전 케이비에스에 출연한 게 아마 티비 출연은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야, 이명박근혜 정권에 희생된 대표 언론인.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저보다 더 이제 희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축에는 끼지 못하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말석에서.
<laughs>
<laughs> 그나마 피해는 있었다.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면서 첫 출연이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어, 많은 부탁을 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도와주실 거죠?
<laughs> 최대한 좀, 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협조하는 자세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첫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크고 소중한 삼성. 제가 이렇게, 네.
크고 소중한 삼성이요? 아, 왜 그러세요?
아니, <laughs>
직원이십니까? <laughs> 네.
아, 이게 사실 그 삼성과 관련해서는요, 굉장히 그, 뭐 여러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크고 소중한 삼성이라는 평가는 사실 뭐 시민들이 내려도 되고, 뭐 여러 분야에서 각자 내릴 수 있는 그런 판단이긴 한데, 언론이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면은 그건 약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음. 네. 아유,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게
저런 평가는 삼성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직원들도 사석에서는 그렇게 잘 평가를 안 하던데, 제가 아는 직원들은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그런 내용은요, 굉장히 좀 민망한 그런 내용인데, 아, 예, 네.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음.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인지. 문자를 좀 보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죠. 뭡니까? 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사장님이 보내주신 꽃바구니와 포도주에 큰 힘을 얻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은 거의 대한민국 이 자체만큼이나 크고 소중한 우리 삼성, 뭐 이란 게 제가 갖게 된 삼성관입니다. 삼성이 구현하고자 하는 것과 저희가 걷고자 하는 길은 같은 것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저게 삼성 직원입니까? 누굽니까?
언론사 간부가요.
언론사 간부가 어느 회사입니까?
그렇습니다.
누구, 누굽니까? 네?
어,
아, 정말 꽃바구니와 포도주에 큰 힘을 얻는다. 언론사 간부.
사실은 그 삼성이 언론사 간부들에게 어, 뭐 대표이사라든가 사장이 이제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때 이제 삼성 쪽에서 뭐 와인이라든가 공연표 등을 선물로 아마 보냈나 봐요.
네.
그걸 이제 받은 대표이사가 아, 장충기 사장에게 저런 이제 문자를 답례를 보낸 거죠.
음. 네. 네. 답례를 보낸 거군요. 아.
지금 앞서 소개해드린 그런 내용만 보더라도요, 이천십오 년 한 중앙일간지 대표이사가 취임 직후에 장충기 사장으로부터 이제 저런 선물을 받고 나서 포도주에 큰 힘을 얻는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단문을 보낸 거거든요.
예. 네. 네. 음흠. 네. 예.
사실은 그 특정 언론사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국내 유력 경제신문 가운데 한 사장 같은 경우에는 장충기 사장에게 사과 선물을 받거든요.
사과요? 그 문자도 있습니까?
네.
그 문자도 볼까요? 사과 문자 한번 볼까요? 사과 문자는 또 어떤 건가요? 사과를 먹는 사과입니까? 하는 사과입니까? <laughs> 먹는 사과?
먹는 사과입니다. 예.
예.
아, 보내주신 사과는 정말 달고 맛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나마 괜찮아요.
뭐, 맛, 평가할 수 있죠. 맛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 뒤가 문제인데 아침 대신 사과 반쪽을 먹는 제게 최상의 식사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늘 고맙습니다.
누굽니까?
국내 유력 신문이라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어, 좀 알아보니까요.
네. 예, 어딥니까?
이게 이제 매일경제입니다.
매일경제.
네.
아, 매일경제신문에 누구예요? 간부예요? 그냥 평기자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사장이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좀 굉장히 언론사 간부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거고요.
매일경제 사장. 네. 예.
그리고 지금 뭐 특정 언론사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음. 네.
서울경제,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리고 와이티엔, 그 유력 언론이라고 하는 이런 간부들이 다 장충기 사장에게 저런 식의 어떤 문자, 그런 비슷한 어떤 문자를 보낸 것으로 확인이 됐거든요.
네. 예. 음. 네.
조금 저도 이제 기자 생활을 했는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저런 문자를 어, 기업체라든가 이렇게 취재원에게 보내진 않거든요. 굉장히 좀 민망한 그런 내용입니다.
너무 창피하죠. 그러니까 이천팔 년 삼성특검 당시에 이건희 회장의 지시강조 말씀인가?
그렇습니다.
뭐 이런 게 나와요. 거기에 보면 이건희 회장이 어떤 지시를 하냐면 우리랑 말이 잘 안 통하는 사람들은 공연 티켓이나 와인을 선물하는 방법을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사람들은 와인이나 뭐 이런 거를 우회적으로 생각해보라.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굉장히 충실하게 장충기 사장은 이행을 했고 그에 대해서 우리 언론사 간부들께서는 또 충실하게 답례를 하면서 주고받고 이런 게 됐던 거 아닌가 싶은데 또 다른 문자들이 좀 있습니까?
이게 사장만 관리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간부들도 관리를 했는데 사실 이 내용을 어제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거든요.
네. 네.
그 탐사보도 전문 프로그램인 그 스트레이트에서 보도를 한 그런 내용인데
네. 예. 원래 이거 시사인에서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작년에 이제 시사인에서 장충기 문자를 처음으로 이제 단독 보도를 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엠비씨에서 올해 이제 계속 스트레이트를 통해서 후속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
음, 네, 또, 아, 주진우 보따리가 터졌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그 유력 경제지의 삼성 출입 기자가 어, 삼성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도울 수 있겠느냐 이런 문자를 보냅니다.
네. 어디, 어디입니까? 어느 회사입니까? 예?
아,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네, 봅시다. 문자 좀 보면서 얘기하시죠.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면세점과 관련해서 어, 자신의 보도국장과 상의를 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삼성의 면세점 싸움을 도와줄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예. 네.
사실은 저거는 직속 상관이라든가 편집국장한테도 저렇게는 잘 얘기를 안 하지 않습니까?
예. 맞춤 생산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양복입니까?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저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삼성의 홍보지입니까?
어, 삼성을 출입하면서 삼성을 견제하고 비판해야 되는 게 언론사 기자들의 역할인데 어떻게 하면 삼성 눈에 잘 보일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를 좀 연구를 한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심각한 어떤 그런 문자 내용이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또 다른 문자가 있나요? 저희가 문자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문자들을 좀 보면서 아, 문자를 종합한 다음에 종합해서 비판을 하는 걸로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문자 좀 보여주세요. 네.
아, 저 <laughs> 내용도 굉장히
예. 빙의 한번 해주십시오. 저 기자로. 예.
존경하는 사장님, 그동안 많이 배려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제가 부장이 되었습니다. 뭐,
삼성이 도와줘서 자기가 회사의 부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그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 삼성이 언론사 인사에까지 관여를 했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머리 숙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꾸버 이번 주 토요일 점심에 클럽하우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땡땡 올림.
네, 그러니까 저 문자 내용만 보면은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졌고 인사에도 삼성이 개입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대목인 거죠.
네. 그렇죠. 예. 이 클럽하우스는 골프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좀 그렇게 해석이 되죠.
예. 그럼 골프 약속은 이미 있는 거고요. 그죠?
흔히 말해서 그렇죠.
인사에도 삼성이 개입을 한 거고요. 이 회사는 어딥니까?
네.
이 회사 알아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인사에 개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입니다. 삼성이 언론사의 인사까지 개입을 하는구나. 삼성이 도와줘서 부장이 됐다지 않습니까?
사실
삼성이 안 도와주는 사람은 부장이 안 돼요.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정말로 그 엠비씨에서 어제 보도를 하긴 했지만 또 매체명을 다 밝히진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예. 네. 네. 네.
특정 언론사만의 문제다라고 얘기할 수 없을 만큼 언론사 간부들이 많이 장충기 사장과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네. 네.
저런 문자를.
음, 그렇군요.
예.
마지막 문자를 좀 보죠. 마지막에 어떤 문자가 있는지 걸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 매체가 나오네요. <laughs> 사실은, 사실은 저 문자는 그 작년에 이제 시사인이 장충기 문자를 처음으로 단독 보도를 했을 때 그때 매체명을 보도를 안 했거든요.
예, 자수, 자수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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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미디어 오늘이 추가 취재를 해서 매체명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예.
그때 나온 문자인데 연암수 누구입니다.
예.
국민의 생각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으로서 대삼성그룹의 대외 업무 책임자인 사장님과 최소한 통화 한 번은 해야 한다고 봅니다. 시간 나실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네.
실제로 문자를 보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또 저 간부가 답신 감사하다.
네. 음.
같은 부산 출신이고 스펙트럼이 넓은 훌륭한 분이시라 들었다.
네.
제가 어떤 분을 돕고 있나 알고 싶고 인사하고 싶었을 뿐이다. 또 이런 단문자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전문 용어라 좀 그렇지만 이 짬짬이의 <laughs> 현장을 바로 저 문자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존경하는 사장님 따뜻한 말씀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무한 충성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그러니까 언론사와 삼성이 그동안 유착관계에 있다라는 의혹은 많이 제기가 되었었잖아요.
충성. 이 군대에서 쓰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로 유착이 되어왔는지를 정확하게 확인시켜준 게 장충기 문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 정도로 노골적으로 언론사 간부들이 삼성에 저자세, 굴욕적으로 좀 대응을 해온 게 아닌가.
음. 네. 네.
이게 확인이 됐다고 봐야겠죠.
음. 지금 뭐 여기저기 어디 가릴 것 없이 대체로 많은 언론사들의 기자, 간부 혹은 사장, 경영진이 삼성그룹의 장충기 사장하고 저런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하는데요. 한경오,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미디어오늘 이런 데도 있습니까? 이런 문자가 주고 없습니까?
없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한겨레 신문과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이런 쪽은 어, 그나마 아직까지는 삼성을 비판하는 기사를 다른 언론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비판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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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쓰고 있죠. 네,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건강한 신문이라는 거고요.
네.
참고로 미디어오늘은 삼성 광고가 끊긴 지 십 년이 <laughs> 넘었기 때문에 어, 저런, 저런 문자를 어, 보, 그렇습니다.
광고하죠? <laughs> 소개하기 때문에, 예.
네.
그 광고를 줄 수가 없겠네요.
없죠. 네.
그런데, 아니, 저는 근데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광고는 광고고, 미디어의 역할에 충실한 언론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국민이 지켜줘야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래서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뭐 이른바 한경오 이 매체가 굉장히 또 비판을 많이 받긴 했는데 아, 이런 측면을 고려했을 때 아끼, 아껴줘야 할 그런 매체라고 봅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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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흠.
그러니까 한국 언론을 구분을 할 때 여러 잣대로 구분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근데 지금 시점에서 한국 사회에서 언론 평가를 할 때 삼성을 비판할 수 있는 신문과 또 그렇지 못한 언론, 이거는 아주 중요한 잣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경오 많이 아껴주셔야 됩니다.
네. 네. 네.
<laughs>
그 삼성을 비판하는 것은 특정한 기업, 삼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기업에 대해서 비판을 할 수 있어야 건강한 언론이 아닌가 싶고요. 그것이 바로 언론의 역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어쨌든 굉장히 충격적인 문자였기 때문에 이 문자에 대해서는 그냥 웃어넘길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저는 지금 다 현업 기자들일 거 아니에요. 지금 이 문자를 보내고 주고받은 사람들이 다 현업에 계실 텐데 관련해서 내부에서 각 사에서 그리고 또 기자협회 차원에서라도 뭔가 그에 해당하는 상응하는 조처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남은 건 이들밖에, 이런 키워드를 좀.
남은 건 이들밖에.
네.
어, 익숙한 이름이에요. 예, 김문수, 김태호, 이인제. 어떤 겁니까?
그 여야 후보자들 지금 육삼, 예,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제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육일삼 지방선거.
그렇습니다.
예.
안철수 그 바른미래당 그 인재영입위원장이 이제 오는 사일 서울시, 서울시장 출마를 하겠다 이렇게 어제 공식적으로 이제 입장을 내놓았고요.
네. 출마를 하죠. 예. 네.
그리고 자유한국당이 그동안 서울시장 후보를 두고 인물난을 겪는 바람에 네, 제대로 된 후보를 좀 내놓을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어, 김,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서울시장 패싱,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근데 김문수 전 경기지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드디어.
예, 확정이 된 건 아니고요.
네. 아니, 이분 대구에서 출마했었는데.
경기지사도 팔 년 정도 하셨고 대구에서도 좀 준비를 하셨다가 이제는 서울 쪽으로도 이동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예. 예. 아.
서, 뭐 서울시장 후보로는 <laughs>
나 김문수인데. <laughs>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이랬던 그분이죠.
본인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오, 정말요?
예, 그런 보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자유한국당은 김태호 전 경남지사를 또 경남지사 후보로 내는 방안을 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네.
아까 좀 사진으로도 보셨겠지만 충남지사 후보로는 또 이인제 전 의원을 사실상 확정을 했다고 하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아무래도 지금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대선 후보 경선에 나갔거나 대선 후보로도 나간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유명한 분들이에요. 유명한 정치인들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이 대부분 올드보이들이 귀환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그런 평가가 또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대단히 불편했던 것 같아요.
예. 네. 음, 네. 어, 그래요? 예.
공개적으로 오늘 좀 언론들이 그렇게 올드보이의 귀환이라고 하는데 노인들은 정치하지 말라는 거냐 이런 식으로 또 반박을 하기도 했는데
예. 아, 이분들이 노인 반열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 젊으신 분들 아닌가요? 육십 대.
이인제 전 의원은 그렇게 젊다고 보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요.
아, 좀, 어, 그렇군요. 예.
예, 좀 그런 평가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표현하는 올드보이는 그냥 연세가 많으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어쨌든 신보수주의 노선을 주장하면서 새로운 인물을 찾겠다고 했는데 결국 옛날 인물들을 다시 또 이렇게 끌어올리니까 그, 그런 구태에 대해서 비판하는 거 아니겠어요, 언론은?
사실 지방선거라고 하는 게 새로운 인물들을 좀 발굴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뉴페이스.
그렇습니다. 근데 뉴페이스가 없고 올드보이들이 귀환을 했다라고 하는 건 자유한국당이 인재 영입에 좀 실패하지 않았나 이런 분석도 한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예. 자, 자유한국당 말고 더불어민주당 쪽은 좀 어떻습니까?
지금 우상호 의원이 출사표를 서울시장 후보 출사표를 던졌고요.
네, 예. 네.
박영선 의원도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박원순 선, 현 서울시장과 삼 파전이 되지 않겠느냐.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서울시장 흥행을 좀 시키려고요.
네.
분위기를 좀 띄우려고 지금까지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했는데 예, 잘 안 띄워졌습니다.
아, 예. 음, 왜 그럽니까?
아니, 워낙에 빅 이벤트가 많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뭐 남북 정상회담 열린다고 하죠.
맞아요. 예.
북미 정상회담 열린다고 하죠.
예.
이런 큰, 큰 이벤트들이 개헌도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서울시장 선거가 본격적으로 주목을 못 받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바른미래당의 안철수 의원이 출사표를 던지고 올드보이들도 귀환한다고 하니까 이제서야 조금씩 이제 좀 판이 좀 달궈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개헌 있죠. 뭐, 예. 예. 그러네요. 음, 네. 네. 판이 달궈지기 시작하는, 아, 그렇군요.
예.
사월 사일 이후에는 더 뜨거워집니까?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뜨거워.
네.
<laughs> 예, 데워지는 판을 저희가 바로바로 어, 모아서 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빨간 맛 궁금해.
저도 궁금해요. 빨간 맛. 어떤 맛입니까? 아, 빨간 맛 궁금해요.
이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이 어제 동평양 대극장에서 열린 남측 공연당 예술을 관람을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사실은 온다 안 온다 이런 해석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파격적으로 왔고요.
음, 네. 네.
와서 또 뭐 공연한 우리 그 아이돌 그룹이라든가 가수들하고 뭐 기념 촬영도 하고 굉장히 좀 파격적인 모습을 보여줘가지고요.
예. 네. 음,
오늘 내내 그 뉴스가 좀 도배가 됐죠.
예. 레드벨벳 팬인가요? 아니, 저희가 지난주에 제목을 김정일 위원장은 어, 최진희 씨의 사랑의 미로.
<laughs>
그렇다면 김정은 위원장은 레드벨벳의 빨간 맛인가? 이랬는데 딱 맞았어요.
제가 빨간 맛을 키워드로 뽑은 이유가 레드벨벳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 그룹이지 않습니까?
아, 예. 네. 네.
그리고 아이돌 그룹의 노래라든가 이런 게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낯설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그렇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핑클이 방북에서 공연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효리 씨가 갔었죠.
그렇습니다.
예.
그때 굉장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불렀어요.
아, 그래요?
톤 다운을 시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번에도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톤 다운을 안 시키고 원곡 그대로, 댄스도 그대로, 굉장히 생소했지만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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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음, 그대로. 오, 예. 어, 클럽 분위기였나요? <laughs> 네.
요게 이게 녹화로 지금 중계를 해서 사월 오일에 엠비씨에서 방송을 한다고 하거든요.
아, 이제 오고 있나요? 어, 그렇구나. 아, 궁금하네요.
분위기는 그거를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쨌든, 어, 자본주의 날라리풍이라고 비판을 했음직한, 어, 한국의 대중문화에 대해서 북한의 시민들이, 북한 주민들이 어떤 평가를 내릴지, 어떤 분위기를 좀 적어갔을지 궁금하네요.
네. 짤막한 영상을 보면 박수도 치고 이렇게 호응을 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오.
그러니까 북한이 그만큼 변했다. 우리가 안 보는 사이에 이런 평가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봄이 온다 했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가을이 왔다. 이 공연을 하자고 했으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희가 좀 지켜보면서 속속 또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울 수 있겠느냐. 이런 문자를 보냅니다.
어디, 어디입니까? 어느 회사입니까? 예?
아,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야, 네, 봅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문자 좀 보면서 얘기하시죠.
어떤 건가요?
그러니까 면세점과 관련해서 어, 자신의 보도국장과 상의를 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삼성의 면세점 싸움을 도와줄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예. 네.
사실은 저거는 직속 상관이라든가 편집국장한테도 저렇게는 잘 얘기를 안 하지 않습니까?
예. 맞춤 생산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양복입니까? <laughs> 제가 보기에는 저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삼성의 홍보지입니까?
어, 삼성을 출입하면서 삼성을 견제하고 비판해야 되는 게 언론사 기자들의 역할인데 어떻게 하면 삼성 눈에 잘 보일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를 좀 연구를 한 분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심각한 어떤 그런 문자 내용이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또 다른 문자가 있나요? 저희가 문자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그 문자들을 좀 보면서 아, 문자를 종합한 다음에 종합해서 비판을 하는 걸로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문자 좀 보여주세요. 네.
아, 저 <laughs> 내용도 굉장히
예. 빙의 한번 해주십시오. 저 기자로. 예.
존경하는 사장님, 그동안 많이 배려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제가 부장이 되었습니다. 뭐,
삼성이 도와줘서 자기가 회사의 부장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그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 삼성이 언론사 인사에까지 관여.
예. 네. 깨어있는 시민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브리핑, 깨알알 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디어 오늘 민동기 기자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첫 출연이세요.
네.
텔레비전 자주 하십니까?
<laughs> 티비 출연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언제 보고 처음이세요? 팔십팔 년 올림픽 이후 처음.
몇 년 <laughs> 이명박 정권 들어서기 전 케이비에스에 출연한 게 아마 티비 출연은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야, 이명박근혜 정권에 희생된 대표 언론인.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저보다 더 이제 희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축에는 끼지 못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말석에서.
<laughs>
<laughs> 그나마 피해는 있었다.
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면서 첫 출연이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어, 많은 부탁을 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도와주실 거죠?
<laughs> 최대한 좀, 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협조하는 자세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첫 번째 키워드 보겠습니다.
크고 소중한 삼성. 제가 이렇게, 네.
크고 소중한 삼성이요? 아, 왜 그러세요?
아니, <laughs>
직원이십니까? <laughs> 네.
아, 이게 사실 그 삼성과 관련해서는요, 굉장히 그, 뭐 여러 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크고 소중한 삼성이라는 평가는 사실 뭐 시민들이 내려도 되고, 뭐 여러 분야에서 각자 내릴 수 있는 그런 판단이긴 한데, 유력 언론이라고 하는 이런 간부들이 다 장충기 사장에게 저런 식의 어떤 문자, 그런 비슷한 어떤 문자를 보낸 것으로 확인이 됐거든요.
네. 음. 네. 예. 음. 네.
조금 저도 이제 기자 생활을 했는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저런 문자를 어, 기업체라든가 이렇게 취재원에게 보내진 않거든요. 굉장히 좀 민망한 그런 내용입니다.
너무 창피하죠. 그러니까 이천팔 년 삼성특검 당시에 이건희 회장의 지시강조 말씀인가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건희 회장이 어떤 지시를 하냐면 우리랑 말이 잘 안 통하는 사람들은 공연 티켓이나 와인을 선물하는 방법을 생각해봐라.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사람들은 와인이나 뭐 이런 거를 우회적으로 생각해보라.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굉장히 충실하게 장충기 사장은 이행을 했고 그에 대해서 우리 언론사 간부들께서는 또 충실하게 답례를 하면서 주고받고 이런 게 됐던 거 아닌가 싶은데 또 다른 문자들이 좀 있습니까?
이게 사장만 관리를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간부들도 관리를 했는데 사실 이 내용을 어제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거든요.
네. 네.
그 탐사보도 전문 프로그램인 그 스트레이트에서 보도를 한 그런 내용인데
네. 예. 원래 이거 시사인에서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작년에 이제 시사인에서 장충기 문자를 처음으로 이제 단독 보도를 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엠비씨에서 올해 이제 계속 스트레이트를 통해서 후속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
음, 네, 또. 아, 주진우 보따리가 터졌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그 유력 경제지의 삼성 출입 기자가 어, 삼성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언론이 이제 이렇게 평가를 하면은 그건 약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아유, 상당히 심각한 문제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게
저런 평가는 삼성 직원들과 그 가족들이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직원들도 사석에서는 그렇게 잘 평가를 안 하던데 제가 아는 직원들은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그런 내용은요 굉장히 좀 민망한 그런 내용인데 아, 예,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음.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인지. 문자를 좀 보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죠. 뭡니까? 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사장님이 보내주신 꽃바구니와 포도주에 큰 힘을 얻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은 거의 대한민국 이 자체만큼이나 크고 소중한 우리 삼성, 뭐 이란 게 제가 갖게 된 삼성관입니다. 삼성이 구현하고자 하는 것과 저희가 걷고자 하는 길은 같은 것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저게 삼성 직원입니까? 누굽니까?
언론사 간부가요.
언론사 간부가 어느 회사입니까?
그렇습니다.
누구, 누굽니까? 네?
어,
아, 정말 꽃바구니와 포도주에 큰 힘을 얻는다. 언론사 간부.
사실은 그 삼성이 언론사 간부들에게 어, 뭐 대표이사라든가 사장이 이제 취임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때 이제 삼성 쪽에서 뭐 와인이라든가 공연표 등을 선물로 아마 보냈나 봐요.
네.
그걸 이제 받은 대표이사가 아, 장충기 사장에게 저런 이제 문자를 답례를 보낸 거죠.
음. 네. 네. 답례를 보낸 거군요. 아.
지금 앞서 소개해드린 그런 내용만 보더라도요.
예. 네.
이천십오 년 한 중앙일간지 대표이사가 취임 직후에 장충기 사장으로부터 이제 저런 선물을 받고 나서 포도주에 큰 힘을 얻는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단문을 보낸 거거든요.
네. 음흠. 네. 예.
사실은 그 특정 언론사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국내 유력 경제신문 가운데 한 사장 같은 경우에는 장충기 사장에게 사과 선물을 받거든요.
사과요? 그 문자도 있습니까?
네.
그 문자도 볼까요? 사과 문자 한번 볼까요? 사과 문자는 또 어떤 건가요? 사과를 먹는 사과입니까? 하는 사과입니까? <laughs> 먹는 사과?
먹는 사과입니다. 예.
예.
아, 보내주신 사과는 정말 달고 맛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나마 괜찮아요.
뭐, 맛, 평가할 수 있죠. 맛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 뒤가 문제인데 아침 대신 사과 반쪽을 먹는 제게 최상의 식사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늘 고맙습니다.
누굽니까?
국내 유력 신문이라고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어, 좀 알아보니까요.
네. 예, 어딥니까?
이게 이제 매일경제입니다.
매일경제.
네.
아, 매일경제신문의 누구예요? 간부예요? 그냥 평기자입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사장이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좀 굉장히 언론사 간부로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거고요.
매일경제 사장. 네. 예.
그리고 지금 뭐 특정 언론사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음. 네.
서울경제, 뭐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리고 와이티엔,
네.